안녕하세요, 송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증권 관련 전문 지식과 십오 년의 실전 투자 경험으로 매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일단 투자 목적에 맞게 계좌를 나눴는데요. 일단 일 번 단기 투자용 계좌 수익 보이시죠? 그리고 이 번 중장기용 투자 계좌 수익 보이시나요? 그리고 삼 번 공모주 투자용 계좌까지 사천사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발생한 계좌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계좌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원숭이 두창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한국 비엔씨나 파미셀 이런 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 중에 에이치케이 이노엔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왜? 원숭이 두창 관련주 중에 올랐다가 빠져서 이 이슈 사항 생기기 전으로 돌아갔던 종목입니다. hk이노엔. hk이노엔이 이게 다시 한번 갈 수 있을까 한번 보여드릴 건데, 그러면 원숭이 두창 관련주가 힘을 크게 받아야 크게 올라갈 겁니다. 왜? 관련주 중에 힘이 가장 없던 종목이거든요. 하루 슈팅 구간 나오더니 계속 빠졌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 터진 날보다 거래량이 계속 줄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이게 시세가 아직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hk이노엔 다시 한번 슈팅 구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만 원 넘길 수 있을지는 조금 미지수예요. 그래서 오만 원 근처 오면 매도 전략으로 가셔야지만 안전합니다. 왜? 이건 일 등주도 아니고요. 이 등주 중에서도 힘이 약합니다. 그러면 시세가 한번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다시 한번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건 약할 수밖에 없어요. 강한 종목으로 갈아타시는 방법으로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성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믿고 그냥 가면 안 돼요. 이해되시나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종목이 계속 하락 추세였어요. 그런데 요 라인 지켜줬어야 되거든요. 요 라인 지켜주지 않고 무너졌다라고 하는 건 힘이 약한 겁니다. 다시 한번 올라와서 사만 오천 원 근처 오면 내가 매도할 것인지 아니면 원숭이 두창 테마가 완전하게 강하게 치고 올라가지 않는 이상 오만 원 돌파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런데 이게 오만 원 돌파하고 올라갈 정도면 다른 종목군들은 두 배 이상 올라갈 수 있어요. 원숭이 두창 관련주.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테마가 유행했을 때 가장 테마가 강한 종목으로 들어가야지만 내가 수익성을 더 크게 창출할 수 있는 겁니다. 일 등주가 두 배, 세 배 올라갈 때 이 등주, 삼 등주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라가고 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걸 하시겠어요? 당연히 두 배 이상 올라가는 거 하셔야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제가 답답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hk이노엔 갖고 계신 분들은 혼자 하지 마세요. 이거 어려운 종목입니다. 하락 추세에 있다가 올리는 척하고 다시 한번 빠졌기 때문에 이게 한번 페이크 주고 다시 한번 빠질 수 있어요. 요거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거니까 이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여기 에이치케이라고 보내주세요. 에이치케이, 영어로 에이치케이 이해되시나요? 아니면 이노엔이라고 보내주세요. 이노엔. 이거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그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잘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원숭이 두창이 심상치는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원숭이 두창 공기 중으로 전파 주장 힘받나 정부 대책은 이게 그리고 이 급 감염병으로 지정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해되시나요? 원숭이 두창 공기 중 전파 주장 힘받나 정부 대책은 원숭이 두창 한 달 만에 천 배 넘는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다. 씨디씨 예방위해 마스크 착용 지침 게시구 삭제. 전문가 비말 전파 인정. 이게 침으로 전파되는 게 인정됐다. 그리고 공기 감염 불가능이 아니다. 예전에 근데 코로나도 공기로 감염된다는 소식이 한번 나왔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나오고 나서 그냥 없어졌죠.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공기 전파 가능하다는 원숭이 두창 또 다른 코로나십구 될까? 근거지인 중서부 아프리카 넘어 영미권에도 이십구 개국에 퍼졌다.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처음 나온 건데 이게 신종 감염병 아니다. 이천 년대 초반 미국에서 확산도 되었었다. 그런데 항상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게 있습니다. 이런 바이러스는 항상 변이가 나와서 대응이 안 되는 겁니다. 원래 있던 것 중에 거의 없던 게 없어요. 다 코로나도 마찬가지고 새롭게 나온 게 아닙니다. 기존에 있던 바이러스가 변이를 일으켜서 그게 여러분들한테, 이 사람한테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겁니다. 더 강력해지면서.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무시할 수 없다라는 게 지금 보여지는 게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큰 걱정 안 한다 했는데 어, 원숭이 두창이 엄청나게 퍼지면서 백신 사재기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왜 사재기를 할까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는데 이거 이상하잖아요. 보여드릴게요. 브라질에서도 이미 원숭이 두창으로 확진이 세 명이 나왔습니다. 브라질이 인구가 이억이에요. 엄청난 인구수를 자랑하는 곳에서 백신도 잘 없는 나라에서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이거예요. 지금도 이거에 대해서 막 이렇게 말이 많아요. 별거 아니다. 이거는 뭐 그냥 흘러가는 거다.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경계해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원숭이 두창이 천 건 이상 이미 확진이 됐어요. 한국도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 이 급 법정 감염병으로 지정을 해놨고요. 이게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지금 이렇게 하고 나서 화이자가 뭐 하냐면 백신을 확보하고 있어요. 화이자가 이거 팔아먹으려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는데 얘네가 백신 사재기 하면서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이래요. 이게 뭐예요 그러면? 아, 화이자가 이걸 팔아먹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이거 조금 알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숭이 두창이 이미 천 건 이상 확진되었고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조심하셔야 돼요. 퍼지고 난 다음에는 이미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원숭이 두창이 저는 한번 유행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대박 날 수 있는 원숭이 두창 관련주가 아직은 노출되지 않은 게 있습니다. 정말 테마가 커지게 되잖아요. 기존에 올라가던 종목 말고 다른 종목이 대장자리 꿰차고 올라갑니다. 제가 이거 하나 뽑아놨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정말 대박주는 따로 있어요. 세력들이 이미 움직임 자체가 틀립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전에도 제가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노토스 인수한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어 이거 대박 나겠는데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노토스 종목이 제가 일월 달에 일월 십사일 날 여기 어디냐? 일월 십사일 여기 여기입니다. 일월 십사일 날 추천드렸어요. 삼천이백 원에. 그래서 이거 어제 나왔습니다. 유월 십삼일 날 고점 뚫고 음봉 나오면서 여기 깨길래 제가 막 나왔어요. 삼만 팔천 원에 매도시켰습니다. 거의 몇 배예요? 열세 배 수익 났어요. 열세 배. 천이백 퍼센트. 이해되시죠? 삼천이백 원에 사서 삼만 팔천 원에 매도한 겁니다. 중간에 여기 갔을 때 절반 매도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절반을 만 육천 원대. 이렇게 하셔야지만 대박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 제발 좀 올라갔을 때 잡지 마세요. 미리 잡아놔야 대박이 터지는 겁니다. 정보가 수익을 만드는 지금 세상이기 때문에 그걸 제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노터스 같은 제가 영상 보시고 나서 대박날 종목 원하신다 그러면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여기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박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배에서 다섯 배 갈 겁니다. 두 달 안에, 이 개월 안에 가요. 세 배, 다섯 배 지금 잡아놔야 됩니다. 세력 매집 거의 끝나가요. 이해되시죠? 제가 대박 종목 노터스 관련 영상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직접 추천해드렸던 그거 보시고 나서 빠르게 문자 보내주세요. 지금부터 노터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월 십사일 추천 들어갑니다. 노터스 추천 현재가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유월 삼일 절반 매도 반 팔고 연락드릴게요. 노터스 대박 났네요. 실제 회원 영상입니다. 상 풀리기 전까지는 홀딩하세요. 오늘까지 해서 딱 천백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오백 퍼센트 수익 절반 수익 실현하고 천백 퍼센트 수익 중 실제 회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예, 노터스 영상 보셨죠? 이렇게 노터스처럼 대박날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시죠? 여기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대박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대박. 나는 이거 두 달 못 기다린다 이러신 분들 분명 있어요. 맨날 단기 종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맨날 물리기만 하고 시장 안 좋은데 단기 단타 잘못 들어가면 세력들도 딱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합니다. 시세가 오후까지 안 가요. 오전에 잠깐 먹고 나고 잠깐 먹고 나고 말아요. 왜 그러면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얘네도 다음날까지 넘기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럴 때는 하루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 번이라고 보내주세요. 여기 일 번. 나는 하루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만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숫자 보이시죠? 일 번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하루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가는 거 매일 한 종목 아니면 두 종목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대박 날 수 있게 제가 기원 드릴 거니까 송프로 믿고 대박 한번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원숭이 두창 관련주 관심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